어.
바닥에 놓죠. 여기로 빼놓고 됐다.
그러니까.
이거잖아.
어. 넣어봐. 됐어. 들어갔어. 까줘야 되지?
팩 두 개만 더.
그래? 그럼 그쪽 그냥 놔둘까? 아, 딱 맞네. 아, 맞아, 맞아. 벌써 왔다고? 불편하네.
장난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어, 이거 붙였어.
와우.
<laughs> 없지. 그래? 너무 큰가?
음, 음.
맛있어?
나네. 이렇게 놓는 거라던데.
음.
파김치 있어서 고춧가루 없어도 되긴 한데.
어, 완전 콩 준다.
아니, 어떻게? 방금 받아왔는데.
아, 한번 해라.
으, 잘 먹겠습니다.
끝장난다. 응. 응.
왜?
맞다, 근데.
아, 주문 많은데.
한치 뭐 미쳤지 뭐. 응.
맛있지?
응.
타다닥 소리 나면 진짜 웃기겠다. 안녕.
어, 안다. 애가 몸은 작은데 고, 꼬리.
나오지 않나?
서울에서?
십 얼마 나올걸?
그렇게 많이 나오나?
아닌가? 아이고, 겁이 많아. 아이고.
어,
아이고.
내가 눈인사하니까 진짜 운다.
눈인사하는 거야?
응.
아, 귀여워. 오. 와, 눈에 연기 직방 들어왔어.
아, 밑에? 조금 이따가 줄게. 어?
어우, 야.
없어, 어떡해. 어구, 없어. 음. 아, 진짜 시원하다.
아까. 음. 다대기 잘했다. 다대기 맛있네.
진짜? 음, 맛있다.
응. 응.
음, 나 양념 잘했네.
맛있다. 응, 맛있다.
거든?
응.
약간 그 맛이 나.
이렇게 살짝. 약간 있네. 응.
자,
응. 감사합니다.
합격이요?
응. 맛있다.
맛있어? <laughs> 웃음이 막 나와.
응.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응.
음. 맛있나? 지금 뭔가. 그리고 뭐. 아가, 맛있었어?
아유.
아구, 아구 맛있다. 아구 맛있다. 면이 많았어. 얘네 집인 줄 알고 왔나 봐.
사막이야.
사막이야.
야, 사막이 무서워.
이 핫한 걸 두 개나 다. 어, 나 센스발이 있게 마요네즈도 챙겨왔다기요. 이거 오빠가 이제 이빨로 까. 오빠 이런 거 잘 까잖아.
아, 그거. 어.
오잉, 오잉, 오잉. 오빠가 이게 기억이 안 난다 그래서 내가, 내가 준 건데.
나 진짜 취했나 보다. 취했는 거 아니지? 취했다 먹은 거 아니지, 나 이거.
응.
이거 기억이 안 나.
그때 그냥 정신이 없었어요. 고, 그거 꾸고 막 이러는.
아, 이게 맛있는 거야?
응.
응, 이게 더 맛있네.
음.
포테이토 칩에다가 막 해산물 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
음. 근데 둘 다 막 매콤하지.
아, 치.
춤추는 거 아니에요. 모기 잡는 거예요. <laughs> 귀여워. 생각보다 되게 밝다. 난로 해야겠더라.
딸기. 그때 우리 난로 다 켰는데.
맞아.